제이큐 마지막 세트로 끌고 갑니다.
JQ.
출생한 게임들이 그런 약간 묘수 아닌 묘수가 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세이브 축구 같은 경우는 오로지 45도밖에 없는데.
네, 네, 슈퍼 때렸죠.
자, 뒤에 잡았죠.
야, 개인기!
힐패스, 슈퍼 세이브.
개인기 한번 부려봤는데 잘 막았어요.
네. 야, 근데 지금은 1대 0이 아주 안심스러운 상황은 아니잖아요.
결코 아니죠.
네, 그리고 또 2대 1로 리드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여기서 경기가 끝날 수도 있어요. 3대 1로.
그렇죠. JQ 선수 근데 가면 갈수록 득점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돼요.
그렇죠.
네, 아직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8초 여유 있어요.
자, 7초. 아직 또 injury time 있으니까요. 로스트 타임
예.
자, 이제 마지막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기회라고 보면 돼요.
네, 자, 일단 뒤로.
이건 종패스가 무서운 게임이에요.
자, 백패스. 그렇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았고.
돌리죠.
자, 위기예요.
오! 야, 위기입니다. 위기.
위기입니다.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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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
야, 이걸!
야! 동점!
절대 호락호락하질 않아요.
제이큐!
야, 이거를 지금 떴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로스트 타임에 동점골이 떴어요.
야, 이러면은 기분 나쁘죠? 무조건 넣어야죠.
네.
넣어야 됩니다.
야, V골 들어갑니다.
야, V골.
30초. 자, V골입니다.
지금 거의 다 잡았었는데, 네, 골 돌리다가 뺏기고 나서 바로 연결하는데,
맞습니다. 실수 하나가. 맞습니다. 오, 위기였죠, 위기였죠, 위기였죠.
오, 이 패턴으로도 종종 들어가!
골!
골!
와!
제이큐!
JQ!
마지막 세트로 끌고 갑니다. 2대1로 4세트를 잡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은 지금 데자뷰입니다. 저희 입장에선. 세이브 축구 때도 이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우승 후보가 이렇게 극적으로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JQ 선수의 패턴이 계속 역전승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큰 악마.